응? 다들 아파도 올해까지 아프고 2021년부터 행복하게 아프지 말고 성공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합시다. 아짜! 썹짜! 앙! 키모디! 간만에 매니저님 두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어이구, 삼두깡 감사합니다. 예, 삼두깡 케이크 감사합니다. 너무 좋구요. 너무너무 좋구요. 개꿀맛. 응? 아, 또 여기야. 뭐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웃음 참기? 난 웃음 참기 잘하지. 웃음 참기 잘해요. 뭐 이렇게 좀 약간 아, 또 뭐야? 어! <laughs> 어! 미친. 구해, 빨리 구해. 약간 끊기는 거 같지, 프레임이? 왜 이렇게 끊기지? 와! 뭐지? 이상한데? <laughs> 이상한데? 토코 망가졌는데? 토코 망가졌는데요? 나 옆에 있었는데 모르네? 어? 망가졌네, 토코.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그분 스틱에 부셔져서 노땅 먹은 걸로 아는데. 아, 그래요? 스틱이 부셔지셨구나. 어? 와, 고라니. 오, 이서건님 잘 피하시네요. 예. 아까 내가 봐서 실수했던 것 같아요. 8기통 엔진 달고 달려버리네. 아, 여러분, 저 갖고 싶은 차가 있습니다. 내년에 꼭 그 차로 바꿀 거예요. 넌 왜 그래? 야, 너 왜 그래? 발전기 돌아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아니야. 롤스로이스 아니에요. 예. 난 저걸 피한 썹짜는 대단한데. 저 나 깜짝 놀랐어. 예. 오. 근데 중요한 건 구석에 옆으로 까서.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폭스바겐의 시로코라는 차. 그 차로 꼭 바꿀 겁니다. 예. 바꾸고 싶더라고요. 벤츠요? 벤츠 안 타봤는데. 부자다.
아우지에 걸렸네요. 아, 수리비. 그렇죠. 수리비 때문에 못하죠. 수리비 때문에 못하지. 저기 짝집이다. 짝집에 아우지요. 짝집에 아우지네요. 짝집에 아우지. 수리비가 장난 아니, 아, 그럼요. 벤츠인데. 벤츠인데 장난 아니겠지. 그럼. 안돼, 빨리. 일로 나와, 일로. 저 이상해. 얘 이상해요. 엔진 소리 이상해요. 수리비 얼마나 나오지? 왜 망가뜨렸어요? 응? 이러고 뛰는데 벤츠. 하. 아, 그래요? 오, 그러시구나. 나 아직 한 번도 안 걸림. 여러분 투게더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투게더 같이 꾸며주실 분 구합니다. 예. 탁. 제발. 이거 레거시 안, 저 레거시인데? 복귀 유저신가? 레거시는 맞습니다. 확실히. 아, 쉣. 아이고, 큰일났네. 이거 좀 큰일임. 큰일입니다. 나 후레쉬 들고 후레쉬 한 번도 못 씀. 아, 삼거리였네. 막거리였네. 아, 덤프트럭이요? 제 친구도 벤츠 덤프트럭 타요. 제 친구도. 저기서 뭐, 왜? 오케이, 같이 돌려, 같이 돌려. 같이 돌립시다. 좋아요. 안 돼! 아, 차량가가 5억이 넘는, 와, 그래요? 그거 비싸구나. 비싸네요. 처음에 아빠 선물로 돈 엄청 모아 샀다고요? 5억인데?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5억 넘는 차를 선물하시다니. 잘하셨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효자네, 효자. 일단 나는 다른 데서 발전기 좀 돌리고 있을게요.
아, 여기 아닌데? 깜짝이야, 씨. 설마 저 안에 안 돌렸나? 맞다. 근데 덤프트럭 근데 비싸던데? 아, 구했네. 2층 거 돌려야 돼, 2층 거. 아이고. 아이고. 야, 포기, 포기, 포기. 여기가 돌릴게요. 안되겠다. 이거 돌려야 돼. 드나? 왜? 아, 쉣. 아, 씨. 막 불나 있네, 여기? 불나 있는데? 벤츠 타보고 싶습니다. 아, 이거 막판에 안 좋을 것 같은데? 느낌이 쎄한데? 어? 여러분, 제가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빠져나갈 수 있을 거죠? 아, 빠져나갈 수 있을 거죠? 빠져나갈 수 있겠죠? 오케이. 빠져나가 봅시다. 아, 문 근처 저건데. 어? 아, 쉣! 아, 판자! 야, 너 빨리 나가, 그냥. 너 빨리 나가. 와, 판자가 안 내려가졌어. 와, 멍청하네, 진짜. 안 보이네. 와, 이거를 재수가 좋으면 나가고 재수가 나쁘면 못 나갑니다. <clears throat> 진짜로. 마력보다 공격이야. 난 항마력. 쉣. <laughs> 아하! <laughs> 제발! 제발! 아! 우! 아! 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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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들어라. 아, 안 된다. 들어. 들어주셈. 나! 오! 하하하! 제발. 제발. 아, 누구보다 빠르게 넘어가, 다르게, 다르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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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왔습니다. 예, 나왔어요. 아, 야, 나이스다, nice. GG. 감사합니다. 야, 뒤도 안 돌아봤어.
Oh my God, I see you walking by.